되어야 한다. 내 주변의 사람을 위해서 내가 반드시 유익을 얻고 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나누어주고 또 모든 사람에게 그러한 성공의 모델적 신앙의 방향을 제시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라는 거예요. 성공하고 싶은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면 성읍에서든지 들에서든지 자녀든지 소유이든지 모든 일 가운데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을 주시는데 그 세 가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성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내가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주시는 소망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성공은 마지막에 평가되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실족하고 실패한 것 같고 낭망한 것 같지만 그 결과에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가 있다는 사실을 붙잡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공의 기준의 마지막은 뭐냐면 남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리스도 공동체가 되어야 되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요셉처럼 그들로 말미암아 유익을 받는 자가 확장되는 이 시대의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주인공들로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 여러분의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